네, 저는 보이스씨어터몸소리의 김진영입니다. 저희 단체는 목소리를 가지고 공연을 하는 단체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자장가의 숨결, Breeze of Your Lullaby라는 이름으로 진행됐는데요. 정주민하고 이주민 여성들을 주로 타겟으로 해서 이분들을 해먹에 눕히고 이분들을 위로하는 자장가를 불러주는 그런 컨셉의 공연입니다. 보이스 테라피는 저희가 하는 교육 사업의 이름인데요. 보통 공연자도 그렇고 일반 사람들도 그렇고 목소리에 대해 굉장히 억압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목소리가 예뻐야 하고 또 목소리가 남들보다 더 잘 들려야 하고, 그런데 그런 목소리에 담긴 우리 사회적이고 그다음에 심리적인 억압들을 벗어내는 소리를 통해서 나를 표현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이번 공연은 숨자장가라는 공연에서 재창작된 공연인데요. 숨자장가가 그냥 어른들을 위한 자장가, 더 이상 자장가를 들을 수 없는 어른들을 위한 자장가라면, 이번 공연은 이주민 여성들, 자기 나라를 떠나서 외국에서 사는 이 이주민 여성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그런 컨셉의 공연입니다. 작업하면서 꿈꿨던 거는 창작 전에 리서치 작업을 충분히 해서 이들과 관계 쌓기를 하고 그 관계 안에서 뭔가 새로운 창작의 씨앗이 있었으면 했는데, 사실 코로나 때문에 계속 작업이 뒤로 미뤄지면서 그 부분이 충분히 되진 못했어요. 그래도 다행히 인터뷰 한 번이 성공적으로 <laughs> 진행이 돼서 필요한 부분은 작품에 넣을 수 있었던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안산시에 거주하고 있는 생엉라고 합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센터에서 다문화 가정도 많아요. 그 가정들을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추천하는 거 이런 받았어요. 그랬을 때 같이 한번 와보자. 문화 체험은 쉽게 접근할 수가 없어요. 다문화 가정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추천해 주셔서 <laughs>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공연이 저 처음이에요. 들어오고 나서 편안함? 그 안에 들어가니까 진짜 아이가 되는 것 같은 느낌? 저도 엄마지만 옛날에 아기처럼 다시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었고 너무 편안했어요.